아. 아. 아, 어지러워. 아, 정말. 아, 앞이 안 보인다. 응. 리모컨을, TV가 어딨냐? 응? TV가 어딨어? 양치하고 와야겠다. 기다려봐, 양치하고 올게. 아, 죽는다. 아이고, 아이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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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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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. 응. 응. 늦은 밤에는 술을 마시면 안 돼. <clears throat> 괜히 술 마셨네. 아이고. <coughs> 1, 7. 나 왜 안 보이니? 아이고, 안 돼. 아이고. 배고프면 먹어. 아이고, 알겠나. 응, 안 돼. 4, 아, 나인 줄. 1, 7, 9. 응, 맞잖아. 아, 맞네. 아, 1, 7, 4, 9. 아, 짜증나. 아, 맞는데. 열받네. 야, 이거 맞는데 틀렸대. 응, 맞는데. 맞잖아. 아, 짜증나. 열받아. 열받네. 아, 이 정도면 진짜 열받네. 어, 됐다. 차례대로 돼 있었네. 이제 가서, 봄이야. 이거에다가, 응? 창문 어디 있어? 열받네. 아, 짜증나. 서랍이요? 서랍이 어딨음? 야, 서랍 안 보임. 뭐지? 아, 됐다.
서랍이 어딨냐? 아, 여기 있구나. 예. 아, 괜찮아. 난 술 먹은 상태에서 하는 거야. 아, 응? 어디야? 아니, 아닌데? 응? 저건가? 아이고. 어딨냐? 아, 이거 아닌데? 네, 맞네. 얘 나오는 게 없어. 아, 짜증나. 아, 왜 없냐? 열받네. 열받노. 아, 안 보인다. 막네.
응, 안 돼. 아, 겁나 어렵다. 아, 힘들어. 아니, 왜 안 보이냐? 어딨냐? 응? 아, 열받아. 아니, 나만 안 보여? 아, 뻗게 생겼네, 씨. 열받네. <coughs> 열받네. 아, 안 보이노? 안 보여. 열받네. 나 나중에 피곤해 졸려 죽을라 할걸. 아, 나 뭐 깨야 되냐, 도대체. 어렵다. 아, 여기 있다. S, T, R, E, A, 에고. 다 됐다. 귀여워. 문이네. 이것도 멋이여.
와, 엔딩이야 벌써? 그럴 리가 없는데? 엔딩이야 망하는데? 야, 엔딩인가 봐. 망했어. 조선노. 아이고, 나 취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겠다. 아이고. 와, 실화야? 벌써 끝났어?